집합, 집합이라는 것은요, 뭐라고 되어 있어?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의 모임을 집합이라고 하고, 집합 안에 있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A라는 집합이 있는데 A라는 집합 안에는 일, 이, 삼, 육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일이라는 원소는 A에 포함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되어 있어요.
되어 있어. 우리가 원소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몇 지창 쓰기로 했어?
삼지창.
삼지창 쓰기로 했다. 그래서 일은 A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해주면 되고, 사라는 것은 A에 포함되어 있어, 없어?
안 돼 있어요.
안 되어 있어. 그래서 우리가 삼지창 쓰고 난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짝대기 하나 그어줘야 된다. 여기까지 괜찮죠?
네.
어, 이게 끝이야. 음, 여기 끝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었다? 세 가지가 있었다.
세 가지.
원소나열법. 원소나열법은 말 그대로 중괄호 하나 쓰고 난 다음에 그 안에 원소들을 써주면 된다라고 했어요. 괜찮죠? 두 번째, 조건제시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 해줘야 돼? X bar X는 육 이하인 자연수, 이런 세 쓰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집중해라. 여기 봐라. 요 X 대신에 Y라고 쓰면 여기도 Y라고 써주면 되는 거 맞아? 어, 그거야.
네.
그거 말고는 어려운 거 없었다라는 거야. 마지막, 벤다이어그램이라고 되어 있는데 벤다이어그램은 우리가 그림상으로 표현하면 된다라고 했었지. 여기까지 괜찮죠?
네.
오케이? 음. 그리고 잘 들어야 된다. 집중. 우리가 집합이라는 것은 중괄호가 써져 있으면 집합이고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무슨 소가 되는 거야?
원소.
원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집합 안에 집합으로 들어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 만약에. 그러면 요거 하나가 집합으로 해석하면 돼, 안 돼?
돼요.
안 돼. 무조건 얘는 원소야. 알겠어?
네.
집합 안에 들어간 것들은 다 원소야. 집합 모양으로 한다 해도 얘는 다 원소라고 해석해야 돼. 알겠지?
네.
만약에 S라는 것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S는 A라는 것을 집, 미안, A라는 것을 원소로 포함되면 돼, 안 돼? 아, 네, 대답 좀 해줘. A라는 것을 원소로 포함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왜냐면 내가 원소가 요 집합 모양으로 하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얘도 집합 모양으로 해줘야 돼, 무조건.
네.
알겠어? B는 포함돼, 안 돼?
돼요.
돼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집합 모양을 쓰게 되면 부분 집합이라고 했어가지고 몇 지창 쓰기로 했었어?
이.
이지창 쓰기로 했었잖아. 둘의 차이를 좀 알고 있어줘야 돼.
네.
알겠죠? 음, 다음. <clears throat> 원소의 개수에 따른 집합의 분류고요. 우리가 유한집합이랑 무한집합의 차이. 유한집합은 셀 수 있다. 무한집합은 셀 수 없다. 무수히 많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잘 들어. 유한집합 중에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무슨 집합이라고 하는 거야?
공집,
공집합. 그럼 공집합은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유한집,
유한집합이야. 유한집합 중에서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공집합이라는 것도 유한집합이다. 여기까지 오케이? 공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몇 개?
하나,
영 개라고 했어요. 원소의 개수가 영 개야. 근데 만약에 내가 중괄호를 쓰고 난 다음에 그 가운데에다가 공집합이라는 기호를 쓰게 된다면 얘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고 해야 돼?
하나,
한 개. 왜? 공집합이라는 기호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인 거야. 다시 공집합이라는 것을 공집합이라는 기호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라고 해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네,
네. 그래서 얘는 원소의 개수가 한 개. 우리가 공집합으로만 쓰게 되면 얘는 원소의 개수가 영 개. 하지만 무슨 집합? 유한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여기까지 괜찮아?
네,
응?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쓰게 된다면 얘는 넘버, 이 n이라는 게 넘버의 약자고요. 이 넘버의 뜻이 뭐냐면 개수 물어보는 거야. 즉, 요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영 개다. 즉, 는 빵이다 라고 해주면 된다는 거야. 다시 현준아, 그러면 요런 거는 몇 개라고 해야 될까?
한 개,
한 개. 주연아, 얘는 몇 개야?
세 개,
잘 들어. 내가 중괄호 썼잖아. 그치? 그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뭐 생각하라고 했어? 원소라고 해석하라 했잖아. 그러면 지금 원소가 몇 개인 거야?
개,
두 개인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다른 사람들도 괜찮아?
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다음 문제 좀 풀어볼게요. 집합의, 집합인 것을 모두 골라달라네. 먼저 첫 번째, 우리 반에서 키가 작은 학생들의 모임이라고 하면 집합이라고 할 수 없어.
없어요.
근데 만약에 가장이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 얘는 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
있어요.
둘의 차이가 뭔지 알겠죠? 두 번째, 예쁜 학생들의 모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아, 왜, 왜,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왜, 왜 그래? 집중해야 되나? 안 되죠. 어, 왜냐면 지금 나한테는 주연이가 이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 현준이가 봤을 때는 주연이가 더럽다고 생각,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장난이야, 장난. 어쨌든 여기에 가장이라는 말이 들어간다 해도 돼, 안 돼? 안 되겠죠?
안 돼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혈액형이 B형인 우리 학교 학생들의 모임은 돼, 안 돼?
돼요.
돼요. 다음, 키가 백칠십에 가까운 사람들의 모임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왜냐면 백육십오인 사람이 백칠십이라고 할 수 있을 거잖아. 좀 바락바락 우기면 안 되는 거니까. 다음, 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은 돼, 안 돼?
돼요.
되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다.
다음, 우리가 A의 집합은 사의 양의 배수니까 우리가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괜찮죠? 그 다음에 B는 팔의 약수니까 일, 이, 사, 팔이라고 해주면 되겠네.
네.
그랬을 때 일은 A에 포함되지 않죠.
네.
그 다음에 이는 B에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안 된다라고 했네. 다음 오는 B에 포함되어 있지 않죠. 괜찮아? 그 다음 육은 A에 포함되어 있지 않네요.
네.
왜냐하면 사의 배수니까. 마지막 팔은 B에 포함되어 있지? 어, 포함되어 있어.
포함돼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지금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 지금 괜찮아? 어? 벌써부터 멘탈 나갔는데? 아직 잡을 수 있어? 이?
네.
응. 오늘 좀 많이 나갈 거야.
어, 개봐요, 근데.
뭐가 에바야. 이래서 싫다 저래서 싫다. 어, 공부 언제 할 거야? 오케이. 얘는 지금 원소나열법이죠. 그러면 조건제시법으로 바꿔줘야 되겠네. 우리가 x bar x는 일, 이, 오, 십이니까 십의 약수라고 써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아? 이?
네.
응.
네.
요 x 대신에 y라고 써도 상관없어. 그 대신에 여기도 y라고 써줘야 되겠지.
네.
둘의 차이가 뭔지 알죠? 다음, 얘는 지금 뭐의 배수를 골라준 거야?
삼의 배수.
삼의 배수. 그러면 우리가 x bar x는 뭐의 배수?
삼의 배수.
삼의 배수. 잘 들어야 된다. 여기 조건제시법이라는 것은 요 바라는 게 이걸 바라고 불러. 바. 이 바 뒤에 있는 게 조건인 거야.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하는 x를 구해주세요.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죠?
네.
어? 다음 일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짝수 구해주는 거니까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다 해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자연수니까 우리 일부터 해가지고 사, 칠, 십 쭉쭉쭉 계산해주면 얘네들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다 나머지가 일이 된다 할 수 있는 거지.
네.
오케이? 다음, 아, 요거네요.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낸 집합 물어보고 있고요. 먼저 집합 A라는 것이 영, 일, 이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달라고 되어 있어. 먼저 X라는 것도 A의 부분 집합이고 Y라는 것도 B의 부분 집합, 아니, 원소에 포함되어 있다. 집합에 포함되어 있다. 근데 그 둘을 뭐 해달라고 되어 있어?
더해요.
더해달라고 되어 있어. 맞아?
네.
응, 그러면 우리가 일단 A 안에 들어있는 원소 다 써주고 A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를 다 써주었을 때 그 둘을 더하는 경우의 수를 다 써줘야 돼. 맞죠?
네.
둘을 더해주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삼, 사. 근데 근데 우리 집합 안에 있는 원소는 중복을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쓸 때에는 중복을 되지 않게 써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즉 영, 일, 이, 삼, 사까지 써주면 된다. 여기까지 괜찮죠?
네.
어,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둘을 곱해 주었을 때 곱한 것들 다 써주면 된다. 한번 했으니까.